우리는 예수의 부활을 믿습니다. 자, 우리는 가장 중요한 성경의 증거들을 봅니다. 오늘 우리가 사복음서에서 예수의 부활 어떻게 기록하는지 잠깐 잠깐 살펴보려고 합니다. 안식 후 첫날 이른 아침 여자들이 향품을 준비해서 예수님의 무덤으로 달려갑니다. 다른 무덤 있을 수 없습니다. 이미 전날에 다 봐두었습니다. 그러나 무덤 문이 워낙 크기 때문에 그들은 두려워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마태의 기록은 이렇습니다. 28장입니다. 큰 지진이 나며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 돌을 굴러내고 그 위에 앉았는데 그 형상이 번개 같고 그 옷은 눈같이 희거늘 지키던 자들이 무서워하여 죽은 사람같이 떨더라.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하 이르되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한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여러분, 이 부분까지 우리가 정리하면 예수님 죽으실 때도 지진이 있었고, 그리고 부활의 날 아침도 지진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큰 무거운 돌문을 천사가 굴러냅니다. 자, 마태복음에서 강조하는 건 가장 중요한 건 하나입니다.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빈 무덤을 보라. 여러분, 유대인들은 지금 자기들 동네에, 지금도 예루살렘 가면 빈 무덤, 예수 무덤입니다. 여러분, 중요한 건 예수님이 우리에게, 유대인들, 특별히 유대인들에게 너희 가운데 있는 빈 무덤을 보라. 예수의 시신 없다. 그리고 마태복음은 뒷부분에 두 가지 아주 재밌는 스토리를 기록합니다. 하나는 부활의 스토리고 다른 하나는 이 보고를 받은 대제사장들이 거짓 소문을 퍼뜨리게 합니다. 그래서 뒷부분 보면은 우리가 군병들에게 돈을 주고 시킵니다. 장로들과 함께 의논하고 돈을 많이 주며 이르되 너희는 말하기를 제자들이 밤에 와서 우리가 잘 때 그를 도둑질하여 갔다 하라. 만일 이 말이 총독에게 들리면 우리가 구원하여 너희 아무 문제 없게 할 것이다. 군인들이 돈을 받고 가르친 대로 하였으니 이 말이 오늘날까지 유대인 가운데 두루 퍼지니라. 마태는 자, 우리에게 두 가지를 얘기합니다. 하나는 빈 무덤을 보라. 그리고 그 빈 무덤, 예수의 시신이 사라진 것이 부활인지 아니면 제자들이 훔쳐갔는지, 진실인지 거짓인지 너희는 선택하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선택해야 됩니다. 아직도 두 가지 스토리가 내려옵니다. 거짓 무덤설 혹은 기절설, 도적설, 별별 설들이 많이 내려옵니다. 빈 무덤. 예수의 빈 무덤을 보면서 확실하게 예수의 부활을 믿는 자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마가복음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16장입니다. 여자들이 염려하고 갔는데 벌써 돌이 굴려져 있는지라. 근데 그 돌이 심히 컸다. 무덤에 들어가서 흰옷 입은 한 청년이 우편에 앉은 것을 보고 놀라매. 이미 군병들은 도망간 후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를 너희가 찾는구나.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아니하니라. 보라, 그를 두었던 곳이니라. 마가복음도 이 부분을 강조합니다. 보라, 빈 무덤, 그리고 시신은 이미 없어졌고, 그리고 세마포를 보라. 자, 여기까지가 비슷하긴 한데 마가는, 여러분, 이 마가복음은 로마인들을 위해 기록한 책입니다. 마가는 로마인들이 자주 쓰는 아주 강한 표현들을 씁니다. 예를 들면 돌이 그냥 마태는 크더라 한데 마가는 심히 크더라, 매우 놀랐더라, 이런 표현들을 즐겼습니다. 그래야 로마인들은 충격을 받습니다. 자, 마가가 보여주는 부활의 첫 번째 메시지는 와서 빈 무덤을 보라, 그리고 믿는 자가 되라. 근데 특별히 마가는 뒷부분에 아주 중요한 부분을 넣습니다. 14절 이후입니다. 그 후에 11 제자가 음식 먹을 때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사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무하시니 꾸짖으시니 이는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함일러라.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자는 구원을 받을 것이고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올리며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듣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라. 자, 이 마가는 로마인들에게 지금 예수 부활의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들도 증거가 필요합니다. 예수의 빈 무덤을 보라. 그런데 말씀드린 대로 마가는 로마인들에게 강력하게 표현도 심히 크더라, 아주 놀랐더라, 곧, 즉시 이런 표현들을 쓰고, 특별히 예수 부활 믿지 않는 제자들을 향해서 책망하는 아주 강한 어조가 거기 나옵니다. 그러면서 마가는 로마인들을 향해서, 특별히 로마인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이 파워, 능력, 권세, 이걸 추구하는 사람. 로마인들이 제일 좋아하는 신이 니케, 여러분이 말하는 나이키, 승리의 여신. 그러니까 로마는 가는 곳마다 승리, 모든 것 승리. 그게 로마의 최고의 목표였습니다. 최고의 가치였습니다. 그들에게 이 마가는 선포하는 것입니다. 예수의 부활, 이 부활을 믿는 자는 귀신을 쫓아내는 권세를 주시고, 이 부활을 믿는 자는 병든 자를 낫게 하고, 이 부활을 믿는 자에게는 귀신이 쫓겨나게 하고, 예수의 부활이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이기는 최고의 능력이고 최고의 승리고 최고의 표적이다. 이게 마가의 가르침. 그러니까 마가는 이 예수의 부활 사건을 통해서 로마인들에게 다 도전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사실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죽음을 이긴 예수의 부활, 로마의 황제의 인봉, 별짓 다 해도 사탄을 이긴 예수의 부활, 권세, 이 능력, 여러분 예수의 이 부활, 권세, 이 능력이 여러분의 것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게 마가복음이에요. 자, 그러면 누가복음은 어떻게 되어 있는가? 자, 누가복음으로 갑니다. 24장입니다. 여자들이 두려워하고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천사가 말합니다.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자, 여러분, 누가의 표현은 지금 여기가 강조입니다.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가를 기억하라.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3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한데, 그들이 예수의 뭐를 기억하고? 말씀을 기억하고. 자, 누가는 헬라인입니다. 역사가입니다. 의사입니다. 누가는 수많은 실증들을 얘기하지만 누가가 강조한, 즉 헬라인들이 가장 원했던 것은 지혜이며 진실입니다. 로마인들은 파워, 능력을 추구했지만 헬라인들은 진실을 추구했습니다. 그래서 이 헬라인들에게 누가는 천사의 말을 통해서 그가 뭐라고 말씀하셨는가를 기억하라. 그분이 하셨던 말씀을 기억하라. 예수님은 베드로의 신앙 고백 이후에 이때로부터 시몬아 복이 있다 하시고, 이때로부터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배반당하고 고난당하고 십자가에 죽을 것이다. 그러나 3일 만에 다시 살아나리라. 세 번이나 똑같이 말씀하십니다. 배반당하고 죽임당할 것이나 3일 만에 살아나리라. 이 말씀 드릴 때 베드로는 주님, 안 됩니다. 내가 있는 한 나중에 뭐 형편없이 꼬꾸라져 놓고도 내가 있는 한 이런 일이 있을 수 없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에게 책망받지요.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는도다. 여러분, 그러니까 베드로와 제자들의 생각이 딴 데 있어서 그렇지, 예수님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고난당하고 십자가에 죽을 것이지만 3일 만에 살아나리라. 누가복음에는 예수의 말씀을 기억하라. 여러분, 우리가 누가복음 24장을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펴보시겠어요? 누가복음 24장에는 특별히 이 누가가 예수님의 말씀 그리고 성경의 말씀들을 통해서 예수의 부활을 잔잔하게 정리 혹은 논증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예를 들면 이 누가복음의 24장 13절 이하에 보니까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 사건도 그렇습니다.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 실망스럽게 내려가고 예수님이 옆에 같이 걸으시지만 알아보지 못하더라. 그들의 눈이 어두워서. 그러나 예수님이 그들에게 선지자의 글과 시편과 그리고 모세의 글을 통해서 메시아에 대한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24장 저 뒤에 가면요, 그들이 나중에 고백하는 게 있습니다. 우리가 그분이 말씀을 해석해 주실 때 우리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그들이 말씀을 받고 마음이 뜨거워지고 눈이 열려 예수신 줄 알아보더라. 자, 누가복음에는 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만난 자리에서 쭉 저 뒤편 봅니까요? 우선 32절에는 아까 얘기한 대로 그들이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않더냐. 성경을 통해서 그래, 메시아가 죽으시고 끝난 게 아니라 부활하신다. 이 성경의 약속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는 성경의 약속 보면 메시아 맨 첫 약속이 창세기 3장 15절입니다. 여자의 후손, 여자의 후손은 너와 원수가 될 것이고 뱀에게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고 그는 너의 머리를 짓밟을 것이라. 여러분, 맨 첫 번 등장한 메시아의 예언, 이 여자의 후손도 뱀에게 발뒤꿈치 상하고 그냥 상하겠어요? 독사인데, 영어 표현은 일부러 바이퍼 그랬어요. 독사예요. 메시아 쓰러집니다. 그러나 예수는 다시 일어나 뱀의 머리를 짓밟고 승리하십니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심지어 이사야 53장에 우리가 잘 아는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메시아의 그 고난의 현장, 시편 22편도 마찬가지고요.
여러분, 이 메시아의 고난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시편 22편 다음에 3편 그리고 24편 가면 영광의 주님, 하늘에 오르시는 영광의 주님이 선포됩니다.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여러분, 이사야 53장도 저 뒷부분 가보면요, 예수님 죽으시고 끝난 것 같지만 예수님께서 그가 자기가 한 일을 인하여 만족하리라. 부활의 주님이 만족한 모습을 거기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시편, 특별히 시편 16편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시편 16편에 이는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 음부 지옥입니다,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를 멸망시키지 않으실 것임이니이다. 이 원뜻은 썩지 않게 하시리라. 주의 거룩한 자를 썩지 않게 하시리라. 심지어 하나님은 그 뼈도 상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는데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성경에 다시 얘기합니다. 메시아에 대한 모든 예언들은 다 메시아의 죽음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부활과 승리로 결론됩니다. 자, 그래서 예수님이 이 엠마오 두 제자에게 뿐만 아니라 누가복음 계속 보면요, 12제자에게, 물론 11제자겠죠. 11제자에게 그들에게 다시 나타나셔서 누가복음 24장 45절입니다. 이에 그들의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마음을 열어 뭐를요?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사도 바울도 고린도전서 15장 부활장에서 성경대로 내가 너에게 전한 것 너희가 그대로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내가 받은 것을 너에게 전하노니 이는 그리스도께서 성경대로 우리 죄를 위해 죽으시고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느니라. 성경대로. 이게 누가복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누가는 다시 얘기합니다. 역사가, 그리고 헬라인들, 사실을 추구하고 진실을 추구하는 헬라인들에게 성경을 보라. 사실 이때 이미 헬라인들이 히브리어가 헬라어로 번역된 70인경들을 웬만큼 다 갖고 있었어요. 그들도 성경을 알아요. 성경을 보라. 메시아를 보라. 그리고 주님이 친히 하신 말씀을 보라. 요한복음 11장에서는 죽은 지 나흘 된 나사로를 살리실 때 뭐라고 그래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예수의 말씀을 기억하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기록된 말씀. 그 외에도 아까도 여러분 영상 보셨지만은 예수의 죽음 부활에 관한 역사적 다른 기록들이 많습니다. 조세푸스, 타키투스, 하여튼 뭐 심지어 빌라도 보고서 많아요.
그럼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예수의 죽음, 예수의 부활을 확실하게 알고 믿고 고백하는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근데 여기 한 가지 더 있어요. 47절 뒤에 보니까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이미 여인들이 증인이었어요. 그러나 이제 제자들이 증인입니다. 처음에는 안 믿었어요. 그러나 점점 빈 무덤을 통해서 그들은 예수를 믿었고, 이제 요한복음에 나옵니다만 빈 무덤을 보고 믿었더라. 믿었고 말씀을 통해 믿었고 실제로 또 예수님께서 그들을 만나 주셨습니다. 중요한 건 이 증인들, 예수 믿고 변화된 증인들이 열 몇 명 아니에요. 500명, 한꺼번에 500명. 이거는 뭐 심리학적으로 다른 해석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의 부활을 보았던 그들의 삶이 변했습니다. 그들은 단순한 witness, 증인을 넘어서 martyr, 순교자로 당당하게 예수의 부활을 선포했습니다. 여러분, 아까 기록도 보셨지만 신화라고요? 여러분, 신화는요, 오랜 기간이 지나서 사람들이 만들어낸 것인데, 성경이 기록된 이거는 이미 마지막 성경 요한계시록 증인이에요. 증인들이 기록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빈 무덤을 보면서 예수를 믿습니다. 기록된 말씀을 통해서 예수를, 부활을 믿습니다. 생명을 바친 증인들을 통해서 우리는 부활을 믿습니다. 자, 이제 우리는 마지막으로 오늘 읽은 요한복음을 보면서 예수의 부활 믿는 자들에게 왜 주님이 그렇게 믿으라고 강조하셨는가? 믿는 자들에게 주는 축복을 정리합니다. 요한복음 20장, 우리가 읽은 본문으로 갑니다. 19절입니다. 안식 후 첫날 저녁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앞에 조금 더 갑니다. 자, 20장 6절도 가봅니다. 시몬 베드로가 따라와서 무덤에 들어가 보니 세마포가 놓였고, 7절 머리를 쌌던 수건은 세마포와 함께 놓이지 않고 딴 곳에 쌌던 대로 놓여 있더라. 8절 그때야 무덤에 먼저 갔던 그 다른 제자도 들어가 보고 뭐했더라? 믿었더라. 여러분, 지금도 예수의 빈 무덤은 그대로 있습니다. 예수의 시신 없습니다. 여러분, 부처, 마호멧, 뭐 공자 다, 심지어 불교인들은 부처의 뭐 손가락 하나 발가락 하나 막 그거 가지고 여러분 웃기지 않아요? 자, 중요한 건 유대가 그리고 로마가 기독교를 박해하는 200년 넘게 예수 부활을 부인할 수많은 증거들을 찾은다고 장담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200년 넘게 찾았지만 마지막 결론은 예수 부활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결국은 로마가 인정해요. 결국은 유대가 인정해요. 자, 그래서 우리는 들어가 보고 빈 무덤을 보고 믿었더라. 자, 부활의 축복 19절 이하 보니까 예수님 두 번이나 강조하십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여러분, 부활을 믿는 자들에게 주시는 첫 번째 축복이 바로 평강입니다. <clears throat> 이 평강은 주님이 두 번이나 말씀한 것처럼 요한복음에 계속 강조합니다. 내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다. 또 요한복음 16장에서도 내 안에서 평안을 주려 하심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세상을 이긴 평안. 이 세상에 어떤 것도 감히 빼앗을 수 없는 예수 안에 있는 평안. 이 평강을 너희에게 주노라. 여러분, 예수 믿는 자들에게는 이 평안이 있어요. 죄로부터 용서받은, 사망으로부터 이긴, 그리고 영원한 저주가 아니라 예수와 함께 영원히 있는 여러분, 이 평안. 이 평안이 믿는 자들에게, 부활을 믿는 자들에게 주시는 첫 번째 복입니다. 21절입니다. 또 이르시되 아버지께서 나를 보낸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22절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숨을 내쉰다. <clears throat> 이 표현은 의도적으로 창세기 2장에 등장한 하나님이 아담을 지으실 때 흙으로 지으시고 숨을 불어넣으시더라. 똑같은 표현을 썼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숨을 불어넣으시며 성령을 받아라. 실은 이 숨이라는 이 호흡과 성령이란 단어가 히브리어는 똑같습니다. 루아흐, 바람. 사실 우리가 바람이 코에 들락날락 하는 게 이게 살아있는 거예요. 이게 생명이에요. 숨, 호흡, 생명, 이게 단어가 성령과 똑같은 단어입니다. 결국은 우리에게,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숨을 불어넣으신 것은 결국 성령을 부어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십니다. 자, 지난번 작년에 제가 여러분에게 부활 후 예수님 40일 동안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여러분 잘 잊어버려서 늘 고마워요.
거기 핵심 중에 하나가 뭔지 아십니까? 예수님의 임재 훈련입니다. 영적 임재 훈련. 그러니까 왜 예수님이 오셨다가 사라졌다가 왜 이렇게 하실까? 이게 임재 훈련이에요. 이게 예수님의 부활의 영광스러운 몸, 이제는 성령이 예수님과 함께하는 혹은 대신하는 이 영적 훈련이에요. 보여도 안 보여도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 도마를 이미 듣고 계세요. 도마야, 네가 못 믿겠다고? 보고 계세요. 듣고 계세요. 함께 계세요. 여러분, 이 영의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시면 예수님이 함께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부활의 실체는 시공을 초월해요. 이게 제자들에게 이 훈련을 시키는 거예요. 어디를 가도, 너희가 복음 전하러 어디로 가도 내가 항상 너와 함께 있느니라. 있으리라가 아니라 있느니라. 부활의 실체, 성령의 실체. 우리가 설령 달나라에 가 있다 해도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 말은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주님은 언제든지 동시에 여기에도 저기에도 있을 수 있는 영의 모습이에요. 자, 제자들에게 성령을 주십니다. 여러분, 이게 두 번째 복입니다. 성령이 거하지 않으면 우리는 믿을 수도 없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도 없고, 예수를 주라 부를 수도 없고, 거룩한 백성, 거룩한 삶 살 수도 없고, 당연히 천국 가지도 못합니다. 성령이 계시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성령이 계시면 예수의 사람들입니다. 성령이 여러분과 함께하는 줄 믿습니다. 자, 도마에게 여드레 만에 주님 나타나십니다. 도마야, 만져보라, 확인해보라. 그리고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여러분, 이 표현의 영어 표현은 아주 재밌습니다. Stop doubting. 의심을 멈춰라. And believe. 그리고 믿어라. 여러분, 아까 제가 선택이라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의심은 끝도 없어요. 의심을 멈추고 빈 무덤 하나만 봐도 믿습니다 하는 사람들이, 제자들이 말씀만 들어도 믿습니다. 신실한 증인들만 보아도 믿습니다. 여러분, 의심은 끝도 없어요. 미안하지만 의심이 연속된 사람은 구원에 이르지 못합니다. 주님 말씀합니다. 의심을 멈춰라. 그리고 믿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의심을 멈추고 믿는 사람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은 이제 후대에 온 우리를 위해서 말씀합니다. 두 가지 말씀입니다. 하나는 도마야, 너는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이 복되도다. 여러분, 보지 못하고 믿는 자. 베드로도 너희가 예수를 보지 못하나 심히 사랑하는도다. 보았던 베드로가 안 보고도 자기의 말을 믿어주고 예수 믿는 그 고난 속에서도 예수 믿는 그 믿음의 식구들을 보면서 너무 고마워서 너희가 예수를 보지 못하였지만 사랑하는도다. 여러분, 이게 바로 믿음이에요. 근데 이 믿음은 과정입니다. We have not seen, 너희가 보지 못했다. 그냥 단순한 게 아니고 과정이에요. But you have believed. 너희가 믿어왔다. 여러분, 이게 완료형인데 중요한 건 과정이라는 거예요. 아까 얘기한 대로 빈 무덤. 예, 여러분, 가능하면 빨리 믿을수록 좋습니다. 빈 무덤, 성경의 증거들, 수많은 목숨 바친 증인들, 그리고 마지막 도마는 내가 만져봐야 책망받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퀴즈도 그렇잖아요. 힌트 나오자마자 딱 맞춰야 그게 실력이지. 이것저것 다 마지막에 끼워 맞춰가지고 그건 여러분 점수도 없어요. 그건 맞춘 것도 아니에요. 번호 찍기 할 때 1, 2, 3, 4인데 다 아닌 거 다 얘기하고 하나 남으니까 그때 가서 손 들고, 여러분 그런 사람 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믿습니다. 빈 무덤만 봐도 나는 믿습니다. 성경만 읽어도 내가 믿습니다. 앞서간 증인들을 보면서 그 사람들이 왜 그렇겠어요? 나도 믿습니다. 그 믿는 자들에게 예수님 약속하신 평강을 주시고, 예수님 약속한 성령을 주시고, 예수님이 약속한 거룩한 능력을 부어 주십니다. 마지막으로 말씀합니다. 31절에 이 책에 기록된 다른 건 많이 예수님이 이적 행하시지만 가장 중요한 죽음과 부활을 기록하면서 31절 오직 이것을 기록하면 예수의 죽음과 부활, 너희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믿는 자에게, 부활을 믿는 자에게 영원한 생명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믿음은 마음에 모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동명 모든 성도님들은 마침내 예수의 부활을 믿는 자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수의 부활이 주는 평강이, 예수의 부활이 주는 하늘의 축복이, 그리고 성령이, 영원한 생명이 여러분과 함께 하기를 축복합니다.